참 예수님, 오늘은 오월 이십팔일 부활 제육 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필리피의 군중이 합세하여 바오로와 실라스를 공격하자 행정관들은 그 두 사람의 옷을 찢어버리고 매로 치라고 지시하였다. 그렇게 매질을 많이 하게 한 뒤 그들을 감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하였다. 이러한 명령을 받은 간수는 그들을 가장 깊은 감방에 가두고 그들의 발에 착고를 채웠다. 자정 무렵에 바오로와 실라스는 하느님께 찬미가를 부르며 기도하고 다른 수인들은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 감옥의 기초가 뒤흔들었다. 그리고 즉시 문들이 모두 열리고 사슬이 다 풀렸다. 잠에서 깨어난 간수는 감옥 문들이 열려있는 것을 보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고 하였다. 수인들이 달아났으려니 생각하였던 것이다. 그때 바오로가 큰 소리로 자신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가 다 여기에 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간수가 횃불을 달라고 하여 안으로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면서 바오로와 실라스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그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 두 분 선생님, 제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 예수님을 믿으시오. 그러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받을 것이오. 그리고 간수와 그 집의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었다. 간수는 그날 밤 그 시간에 그들을 데리고 가서 상처를 씻어주고 그 자리에서 그와 온 가족이 세례를 받았다. 이어서 그들을 자기 집 안으로 데려다가 음식을 대접하고 하느님을 믿게 된 것을 온 집안과 더불어 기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나는 나를 보내신 분께 간다.
그런데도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아무도 없다. 오히려 내가 이 말을 하였기 때문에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 찼다. 그러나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않으신다. 그러나 내가 가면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보호자께서 오시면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밝히실 것이다. 그들이 죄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고, 그들이 의로움에 관하여 잘못 생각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 가고 너희가 더 이상 나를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며, 그들이 심판에 관하여 잘못 판단한, 잘못 생각하는 것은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떠나지 않으시면 성령께서 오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는 진리의 영이시며 위로자이십니다. 영광스럽게 되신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성부 곁에서 당신을 믿는 이들에게 보내주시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당신 사람으로 만드십니다. 그리스도의 성령을 받은 이들은 죄와 의로움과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바로 알게 됩니다. 성령으로 그만큼 우리가 변화되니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죄가 행위와 관련이 있다고 믿지만 성령을 받으면 죄는 성령을 따르려 하지 않는 자신의 옛 본성임을 알게 됩니다. 의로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며 자신이 의로워지려고 하지만 성령을 받으면 그리스도의 피로써 의로워짐을 알기에 함부로 심판하지 않게 됩니다. 심판도 마찬가지인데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선한 행위로 심판을 이긴다고 믿지만 성령을 받으면 하느님을 닮은 본성으로 심판을 이길 수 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죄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극복될 수 있습니다. 의로움도 오직 그리스도에 의해 얻게 되는데 그분께서 아버지께 인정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품은 우리도 인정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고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가 오늘 어, 좋은 글이 있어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준비를 한 게 있어요. 함께 들어보세요. 진리를 먼저 따른 자가 보내는 글. 지상이 끝나는 곳. 나침반이 북쪽 방향을 잃어버리는 곳. 지평선이 더는 의미가 없어지고 길조차 다다를 수 없는 곳. 어떤 특별한 빛도 기대할 수 없는 그곳에서 나는 짧은 탄성을 내뱉으며 나의 캄캄함에 감사를 드립니다. 볼 수도 상상할 수도 없는 이 광야에서 당신을 찾았습니다. 당신만이 참되시니 나 여기서 당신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나 여기서 당신을 사랑하고 칭송하겠습니다. 말없이 내 온몸을 바쳐 이 사막의 모래바람 속에 빛바래고 윤이 날 때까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당신의 명령에 따라 다시 살겠습니다. 영원히 계속되는 아름다움의 꽃들을 기르고 피우겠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이 주님의 말씀 잘 묵상하시면서 평화롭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기쁘게 보내시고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